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로렘입숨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 프로로 활동하시는 테리님과 함께 와일드리프트랑 브롤스타즈랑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롤스타즈에서 프로게이머로 현재 활동하고 있고 한국 일 위로 지금 자리매김하고 있는 테리라고 합니다.
오늘의 컨텐츠, 브롤스타즈 프로는 와일드리프트도 잘할까? 그리고 또 와일드리프트 스트리머는 브롤스타즈도 잘할까?
제가 최근에 재미로 하루에 거의 한- 한두 판씩만 돌렸는데 자꾸 이겨가지고 요즘에 올라왔다가 다시 떨어졌습니다.
어, 그렇군요. 하루에 한두 판씩. 야, 어? 잠시만요. 하루에 한두 판씩이라고 하시기엔 현재 시즌 구백육십오 판이신데요?
아, 마- 많이 했습니다.
<laughs>
이게 일반 게임이라 좀 더 긴장돼요.
아, 일반 게임이라. 어, 약간 일반 게임이 또 더 쉽지 않나요?
네. 아, 여기서 이제 라인전을 지는 순간 저의 추태가 이거 용 가실 수 있나요?
<laughs> 아, 네, 용 가겠습니다.
제가 보통 플레이 스타일이 오 분 때까지 용 나올 때까지 버텼다가 용 나오면 이제 top 버리고 용 도와주고 이런 식으로 bottom 게임 풀어주고 이제 그렇게 굴리거든요, 저는 보통. 시간 붙였어요?
네, 나이스. 오, 치감까지. 아니, 기본적으로 감각이 너무 좋으신데요? 오, 분신으로 이제 쉴드까지. 아니, 이 정도면은 거의 다 아시는 것 같은데요? 챔피언 구성을. 이거, 이거 약간 이 정도의 노련함.
네, 이게 어
어, 약간. 네, 좋아요. 네, 공교롭게 top이 <laughs> 미러전이 되었습니다.
무섭네요.
아닙니다. 지금 제가 게임 시작하면서 봤는데 테리님 팀이 티어가 높으신 분이 더 많아요. 오! 오!
그렇지, 가자.
호락호락하지 않은데요, 이거? 아, 이거 좀 진심 모드 해야 되나? <laughs> 안되겠다. 진심 모드 갑니다. 제 전맥 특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팀의 내부 분열이 점점 <laughs> 생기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지금요? 와리는 이런 식으로 팀끼리 싸우는 경우가 많잖아요. 브롤스타즈는 또 어떤가요, 보통?
채팅 기능이나 이런 건 없어서 싸우진 않는데 이모티콘이나 다른 외부적인 요소로 팀을 탓하는 분들이 많죠.
아, 약간 꼬핑 같은 것들을 하는 거군요. <laughs>
치열하게 싸우는데? 어라?
top은 좀, 그러니까 약간 심심하진 않으세요? <laughs> 약간 아래는 불타고 있는데.
케넨이어가지고 지금 접근도 못하겠어요, 전.
아, 약간 심심할 틈이 없으시군요. 죄송합니다. 케넨 삼천 판이나 해버려서. 아니, 케넨 삼천 판의 플레이는? 어? 자랑은 아니지만 출시 초기 세계 랭킹 사십팔 위입니다. 오, 브롤스타즈 한국 랭킹이랑 세계 랭킹 같이 둘 다 볼 수 있어요?
네.
어, 그러면 지금 테리님은 세계 몇이신 편이에요?
떨어진 상태고 일 년 전이었나? 그때쯤에 세계 일 위 한번 찍었었던 적이 있었어요.
야, 세계 일 위. <laughs> 브롤스타즈는 랭킹 시간대가 정해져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 상시예요?
네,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노력한 애들이 점수가 많이 오르는 것 같아가지고 시스템상.
약간 와리도 약간 그런 거 있는데. 아, 좀 그러면 확실히 좀 게임하기 힘들긴 하죠. 와리 하다가 이런 판 처음 봤다 이런 것도 있으세요?
아니요, 아직까지는 잘 없는 것 같아요.
아직 와일드리프트의 매운맛을 덜 겪어보셨나? <laughs> 약간 troller가 좀 많지 않아요?
troller라기보다는 채팅을 많이 치시는 분들은 계시던데 보통 이제 차단을 바로 하는 편이라 즉각즉각.
아, 약간 보살 그런 스타일이신 것 같네요.
아, 그래서 속으로는 욕해요.
<laughs>
아이고, 거리를 둔 게 이유가 있었구나. 어쩐지 케넨 삼천판 분이 이렇게 그랩을 끌릴 리가 없는데
잘하시는데요?
팀원이 판을 잘 깔아줘가지고.
아, 겸손하시기까지. 인성이 평소에 좋다고 약간 좀 칭찬 많이 들으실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좋은 것까지는 아니고
<laughs> 그 이 부 브롤스타즈 가면은 어떤 거 할까요?
이제 일반 게임 하는 거 잠깐 같이 같이 컷.
네.
어!
<laughs>
브롤스타즈는 이제 일 대일 같은 것도 잘 구현돼 있어서 이렇게 해봅시다.
일 대일 같은 거. 잘못 들었, 잘못 들었습니다. 지금 한국 일 위랑 브린이랑 <laughs> 일 대일이라고요? 어, 일단 잘 모르겠는데 설마 막 브린이 학대하시진 않으시겠죠? 전 믿어요. 인성 좋으신 분이라고.
아닌 것 같아요.
아, 안돼! 리오 리오 갈리오 형 보여줘. 아, 이거는 여러분 <laughs> 로렘팀 잘 좀 합시다. <laughs>
아, 이거 빼야 된다 얘들아. 으악.
나이스 우마이. 음, 너무 맛있고 너무 맛있고.
판테온 이거 죄송합니다. 제가 flag를 세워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laughs> 줄다리기 정말 팽팽하네요. 그러면 지금 두 게임 다 해보셨잖아요. 장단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약간 브롤스타즈는 이제 아니요.
<laughs>
장점이라고 하니까 이게 게임판이 쉽게 끝나는 판이 많아가지고 그냥 쉽게 포기해버리는 유저도 많은 것 같아요. 마립은 이제 팀원이 한번 잘해주면 팀 분위기도 살고 이런 식으로 채팅도 칠 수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런 단점인데?
와, 야, 진짜 양쪽 다 궁극기가 지리네요, 진짜. 내가 지린다는 말 웬만해서 안 쓰는데 이거 뭐지? 갑자기 랭크인가? 한국 브롤 일 위 와일드리프트 프로 스트리머가 한번 잡아버리는 그런 모습? 방금 보셨죠? 타워에다가 평 이 알리한테 맞고 날아가는 와중에 넣어주는 모습.
아,
바로 이거죠. 나이스. 아, 리벤지 한번 가시죠?
맞네. 아이고,
브롤스타즈로. <laughs> 저 이거 어떻게 하죠? <laughs> 저 뭘 조작해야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
여기서 잠깐 간단한 게임 설명을 하자면 파란색 조이스틱으로는 이동을, 오른쪽에 빨간색 조이스틱은 일반 공격, 노란색 조이스틱으로는 특수 공격을 할 수 있다. 상대방을 맞출 때마다 버튼의 스택이 쌓이고 특수 공격 버튼이 생성되면 특별한 공격이 나간다. 먼저 플레이할 쇼다운은 브롤스타즈 하면 생각나는 대표 모드이다. 맵을 주위에 오는 독구름을 피해 맵에 있는 파워 큐브를 찾거나 상대를 죽이고 떨어진 큐브를 먹어서 오래 살아남는 팀의 순위가 높아진다. 그럼 게임 스타트!
오, 구 레벨이 있는데요?
아이고.
이거 런쳐야 되는 거 아닐까? 런치다가 약간 왼쪽에를 잡아먹어야.
배틀로얄식이어서 양각 같은 것도 잡아줄 수 있고 서로.
오우, 야이씨.
일단 이미 열 개 먹은 애들이 세가지고 조심해요.
어.
제가 이제 요거 깔아드리면 궁이 조금씩 차요, 안에 있으면.
오, 뭐야? 장난 아닌데요, 이거? 저 근데 얘 궁 모르겠습니다.
롤의 애니처럼 곰을 하나 소환해요. 몸빵도 해주고 위치도 보여주고 하는. 얘 던질 수 있어요.
어?
얘를 이제 방패 삼아 갈 수 있습니다.
방, 방패가 안 되는데요?
아니 저거 관통을 하는 능력이 있어서 도망갑시다. 저희 <laughs> 저희 궁 채우느라 시간을 소비해서 지금 이 렙밖에 안 돼요.
네. 테, 테, 테리님만 믿으면 되는 거죠, 저희?
뭐야, 잡았네요.
네, 야미. 어, 이거 왜 이렇게, 오! <laughs> 저 녹았습니다.
큰일 난 것 같은데?
아, 약간, 음. 오, 확실히 스킬 샷 피하시는 <laughs> 수준이.
아이고, 큰일 난 것 같아요. 조심해요. 아이고.
아!
일단은 그 기본 지식이 그래도 있어야 그 게임 하는 게 편하실 것 같아서.
<laughs> 네, 근데 약간 게임 빨리 끝나는 건 좋네요. 멘탈이 꺾일 틈도 없이 바로 그냥 다음 게임이 가능하다.
네. 네. 어, 제가, 제가 이제 약간 직스 같은 게, 제 폭탄 들고 있는.
어, 저희 양각인데요?
음, 최대한 빨리 쇼다운을 벗어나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음. <laughs> 아, 약간 쇼다운은 억가가 많은 게임인가요?
네, 배틀 로얄이라서 상대의 성장이 크면 저희가 발버둥 쳐도 못 이기는 경우가 되게 많고. 나이스.
저 이제 감 잡았어요. 저의 현란한 무빙을 보십시오. 거의 끝자락에서 안 맞는 약간 그런, 안 맞지?
오,
안 맞지? 안 맞지? 으, 아니 이건, 아니 쟤는 조금 사기인데요?
이거 저거 되게 위험해요. 제가 스턴이라는 거 능력 갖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어, 이거 테리님 마무리 당하시겠는데? 어? 궁극기?
잡았네요.
오! 카테리! 쟤는 진짜 너무 빨리 차는데요, 공격이?
쟤는 이제 그 십자가로 공격해서 대각선으로 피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벤트 창에 한번 가보실래요?
잼그랩 열렸어요.
여기서 잠깐! 두 번째 게임은 잼그램으로 보석 먹기 게임이다. 맵 중앙에서 나오는 보석들을 모아서 상대팀에게 빼앗기지 않고 버티면 승리!
원래 시작하기 전에 목표는 와일드리프트 고수는 브롤스타즈를 얼마나 잘할까 약간 좀 이런 느낌이었는데 약간 지금 거의 그냥
네, 드시고. 이거 버프예요, 버프. 되나 이거? 다 잡을 것 같은데. 나이스. 이제 크로까지?
야미야미. 오, 도망쳐.
이제 이제 뺍시다. 얘, 얘도 이제 저희 브롤볼이 나올 때까지만 약간 해봅시다.
예.
됐어요.
네, 지웠습니다.
이거, 이거 gem 다 드시고 뭐 케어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미 들고 계셔서
네, 그게 좋을 것 같네요. 너무 많은 걸 들고 있어서
네, 죽으시면 이제 게임이 역전될 수 있습니다.
그 분산 투자할까요? <laughs> 그 한쪽에다가 올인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분산 투자 나쁘지 않을지도?
아, 근데 부담, 부담 안 가지셔도 돼요. 나이스.
야, 카운트다운. 이 자식들아! 나이스.
나이스. 살짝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오, 포지션, 포지션 너무 좋아요. 포지션. 그 포지션.
네.
벽 끼고 좀만 버텨주세요.
나이스.
오?
카운트다운이지로.
예.
오.
도망가요. 나이스.
야미. 아, 테리님 뭐예요 이거 <laughs> 실력이.
나이스. 이제 잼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꿀잼?
이제 이기려면 이제 로렘님이 죽으시면 안 되기 때문에 공 얼마 남으셨어요? 그 게이지 보시면 이제
공은 한참 남은 것 같아요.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어이구, 어?
어?
대형사고. 오.
<laughs>
야, 이거군요. 나이스. 잡아줍니다.
그러면 이제 역전에 역전을 한 거죠.
아, 약간 좀 야무지네요, 이런 거는.
이제 삼십 점만 더.
<laughs> 저 약간 일하는 기분 들어요.
오 대 팔이네. 일단 요 뭐야
나이스. 끝났는데요?
이거 드세요.
<laughs> 뭔가 엄청난 캐릭터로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냥 바로 그냥 스킬 거니까 적들이 그냥 공포 걸려버리는데요? 드디어.
중앙에 있는 게 공이거든요. 이걸 이제 집으실 수 있어요.
네. 지금 못 집겠는데요.
잠시만요.
거의 그냥 폭격이 쏟아지는데요, 지금.
괜찮아요. 제가 애들 다 죽이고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잠깐! 세 번째로 플레이할 브롤볼은 축구 게임이다. 공격 버튼으로 슛 or 패스를 할 수 있다. 경기 시간은 총 이 분 삼십 초로 시간 내에 먼저 이 점을 내면 승리! 이 분 삼십 초가 지나고 양쪽 동점일 경우 오버타임이 주어진다. 오버타임에 돌입하는 순간 모든 장애물과 부시가 부서져 빠르게 골을 넣을 수 있게 된다. 그럼 게임 스타트!
정신 아, 조심하세요.
네. 어, 연계 나이스. 어. 어, 양아치들.
이게 막아칠라나? 지금 저희 팀이 탈주하신 것 같아요.
아하, 그래서 약간 그런 거군요.
일단 잡았고.
골든볼?
아이고,
아하, 아, 아깝다. 아, 약간 이건 진짜 좀 빡빡하네요. 짜잔, 레슬러.
롤로 비유하자면,
워윅? 아, 근데 진짜 brawler들 잘 모르니까 약간 모르고 당하는 건 좀 눈물 나긴 합니다.
오케이.
치사하게 오버타임 노리는데요?
아이고, 드리블 까비. 잘 가고. 아! 넣으실 수 있나요? 약간 슈팅, 뭐야.
넣었습니다!
상대 다 있는데.
<laughs> 보였습니다, 빈틈이.
어?
<laughs> 어, 저 선물 상자.
저 계속, 계속 나올 거라서 본체, 본체를 죽이는 게 아니다. 잡았고.
어, 근데 쟤 진짜 양아치 같은.
나이스. 오, 잘 들어가셨어요, 지금. 그, 이런 식으로 좀 잘 파고들으셔서 저희가 지금 풀었어요, 약간 라인. 다시 오버타임까지 오긴 했는데. 예, 잘해봅시다, 이거는.
강철 펀치. 아, 우리 팀의 에이스인 나를 죽여버리다니. 오, 테리님.
나이스.
어, 나이스! <laughs> 테리님, 테리님의 와일드리프트 실력 정말 야무졌고, 아, 저도 약간 브롤스타즈 한번 찍먹을 해봤는데 이거 좀 재능 있는 <laughs> 재밌게 놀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